상하이 찐 맛집 찾음 한 입에 육즙 폭발. 상하이에서 샤오롱바오 안 먹으면 반쪽짜리 여행. 진짜 현지인도 인정한 샤오롱바오 맛집 5곳 지금 갑니다. 1. 딘타이펑. 세계인이 인정한 샤오롱바오의 정석. 얇은 피 풍부한 육즙, 입안에서 터지는 풍미. 맛도 깔끔, 분위기도 고급. 2. 쑹쥔 샤오롱바오. 현지인이 사랑하는 로컬 맛집. 가성비 끝판왕, 즉석 제조. 육즙이 진짜 미쳤어요. 한 입에 훅 갑니다. 3. 왕즈 샤오롱바오. 100년 전통, 클래식의 품격. 입에서 사르르 녹는 고기 속. 전통 샤오롱바오의 깊은 맛 그대로. 4. 쉬옌 샤오롱바오. 프리미엄 식재료로 만든 고퀄 만두. 얇은 피 고급스러운 풍미. 미식가들이 줄 서는 이유가 있다. 5. 야오무 샤오롱바오. 창의적인 샤오롱바오. 해산물, 채소, 퓨전 스타일까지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 영상 보다가 침 흘린 사람 솔직히 댓글에 손. 다음엔 더 쩌는 맛집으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육즙 다 흘려버림.